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야 하는 민사소송 지식을 계속 강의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장 접수 방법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종이소송으로 접수하는 것은 따로 영상이 올라가 있고, 전자소송으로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 전자소송이 적응만 하시면 너무나 편해요. 너무나 편합니다. 처음에 전자소송 시작될 때 뭐 이렇게 힘들게 하냐 그랬더니만 조금만 적응되니까 야 정말 어, 대법원에 고맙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드리는 이유는, 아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나홀로 소송을 해야 된다든지 하시는 분들 중에 아 이렇게 하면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다. 내가 인터넷에서 물건 살 때, 인터넷에 어떤 사이트에 가입을 해서 물건 살 때하고 뭐 별 차이가 없네? 라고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이걸 강의를 끝까지 보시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아 내가 직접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년 동안 이천여 건의 부동산 건설, 재건축, 재개발 등 소송을 직접 수행하고 전자소송을 직접 하고 있는 그런 경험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자소송 사이트에 로그인을 해야 돼요. 우리가 네이버 가서 이메일 얻을 때도 마찬가지고 뭐 다른 포털 사이트 들어갈 때 로그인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는데 어떻게 로그인 하느냐. 그래서 어, 포털 사이트에 그냥 전자소송만 치도 바로 뜹니다. 대한민국 법원 전자소송 사이트로 들어가가지고 하는데, 여기에 보면 사용자 등록을 해요. 일종의 회원가입을 하는데, 이것은 별도로 전자소송 이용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소송 이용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라는 이 강의를 시청하시면 전자소송을 어떻게 시청하는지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어디에 있냐? 예, 자 보십시오. 어, 차원이 다른 나홀로 소송 서비스 들어가면 각종 여기에다가 어, 들어가셔가지고 소장 접수할 때, 소장 접수할 때 어, 전자소송 이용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라고를 넣어 놓을 거예요. 그럼 이걸 클릭하시면 전자소송 이용 방법이 아 쉽구나, 나중에 할 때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아니 우리 변호사님한테는 이렇게 해가지고 전자소송 안 하십니까? 하십시오 라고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걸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먼저 들어가셔가지고 전자소송 사이트에 로그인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장을 접수하는데 여기는 각종 내용이 기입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인터넷 물건 사보고 이메일 보낼 줄 아시는 분 같으면 나이를 떠나가지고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소장 접수하는 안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자, 전자소송 사이트 들어가면 이런 난이 나옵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자기 이름이 뜨고 그 다음에 서류 제출 부분을 클릭하면, 클릭하면 왼쪽에 이렇게 서류 제출이 쭉 떠요, 밑으로. <clears throat> 그럼 이 중에 우리는 뭘 하죠? 민사서류를 클릭하면 소장, 답변서, 준비서면 쭉 나옵니다. 나중에 답변서 준비서면 낼 때도 이걸 클릭해서 하면 되고, 일단 우리는 소장이기 때문에 이 소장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자소송에 동의 나는 난이 나오고, 이게 잘 안 보이면 반드시 이 부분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 사건에 관하여 전자소송 시스템을 이용한 진행에 동의합니다 라고 클릭하셔가지고, 우리는 변호사이기 때문에 대리인 작성이 나오는데 본인은 본인 건을 나올 거예요. 이렇게 치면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여금 소송도 있고 소유권 이전 등기 소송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속가가 어떻게 나오는지, 제출 법원을 어디다 해야 되는지도 그 다음 난에 나옵니다. 이것도 쉬워요. 그 다음 난에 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사건 기본 정보가 밑으로 쭉 뜨는데 그 중에 사건명 부분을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을 오른쪽 이 부분이죠. 탁 누르면 인터넷 보시면 다 압니다. 하시면 쭉 내용이 나와요. 뭐 가등기 말소, 강제집행, 건물, 인도, 공사대금, 공유물 분할 쭉 나오니까 이 중에 원하는 거 대여금이다. 아니다. 공사부분 대금이다. 다 부동산 소송이죠. 건물 인도다. 공유물 분할이다. 다 부동산 소송입니다. 근저당권 말소 이런 걸 하나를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좀 쉽다고 생각할 수 있는 대여금을 선택한 다음에 요 삼천만 원 부분 대해서 넣습니다. 대여금에 관련 대여금 부분에 가면 넣는 방법을 또 설명을 해놨으니까, 만약에 삼천만 원 받을 게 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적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면 제출 부분이 있어요. 어디에 넣느냐? 이것도 검색을 해가지고 이게 북부지방이라는 걸 알고 넣는 거지, 모르시는 부분은 다른 영상을 보시면 관할 부분을 어떻게 하느냐가 나와요. 관할 부분을 누구를 할 거냐? 주로 피고의 주소지 또는 부동산 소송 같은 경우에 부동산 소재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각 내용상 그 안에 있는 나홀로 소송 안에 들어가서 보셔가지고 그 중에 내가 어느 부분을 해야 되겠다. 피고 주소지가 맞는데 피고 주소지가 어디더라? 그러면 관할 부분이 어디 있는지를 요걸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 이 별도 영상이 있으니까 그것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들어가죠. 원고 소를 제기하는 나, 피고 상대방. 원고가 누구고 피고가 누군지는 각 양식별로 설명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참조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당사자 목록에 넣는 난인데 오른쪽에 당사자 입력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 먼저 원고 넣는 게 쭉 나와요. 원고.
원고 넣는 게 나와가지고 자연인 또는 법인, 음, 법인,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그 다음에 당사자명, 김조영 같으면 김조영 이렇게 넣고 주소지를 우편 찾기 해가지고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인터넷 물건 주문할 때 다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 부분을 원고란을 입력을 시켜주고 밑에 휴대전화번호 다 넣고 난 다음에 저장하셔야 돼요. 저장. 그 다음에 이제 원고했죠? 원고했죠? 그 다음 피고를 해야 됩니다. 요걸 또 클릭하시면 아까처럼 똑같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쭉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 화면이 뭐냐면 청구 취지, 청구 원인을 기재하는 나와요. 이제 각 양식별로 나홀로 소송 들어가시면 청구 취지가 뭔지 청구 원인이 뭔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청구 취지는 도대체 법원이 우리한테 뭘 원하느냐? 돈을 달라는 걸 원하느냐? 그럼 얼마를 달라고 원하느냐? 그게 이제 청구 취지고, 청구 원인은 네가 이 사람한테 돈을 달라고 하는데 왜 달라고 하느냐? 그거죠. 왜 달라고 하느냐? 건물 인도 청구 소송을 했는데 왜 인도해 달라고 피고한테 요구하는 거야? 그 이유가 뭐야? 그걸 쓰라는 난이 청구 취지, 청구 원인 기재난입니다. 전자소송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내가 이제 작성 예시를 한 게 피고는 원고에게 삼천만 원과 이에 대하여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다음 날까지 연 십이 퍼센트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 이거 모든 유형들이 아까 대여금 소송 같은 경우에 나눠가지고 약 스무 가지 정도로 나눠가지고 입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자기한테 맞는 걸 고르셔가지고 여기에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이거 말고도 소송 비용은 누구한테 한다? 그 다음에 제일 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 같이 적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왜 달라 그러느냐? 이거는 각각 사람마다 다를 거 아닙니까? 내용을 쭉 적어야 돼요. 그래서 어, 별도로 나홀로 소송에서 양식을 보고 맞다고 생각하시면 그 파일을 다운받아 작성하신 다음에 그냥 들어가가 이게 옮기면 됩니다. 옮기면 돼요. 예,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구원인 입력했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오시면 다 됐으면 다음이라고 이것도 누르셔야 돼요. 다음. 그럼 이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은 이제 청구원인 쓰고 청구 취지 기재했죠. 그 다음에 증명하는 서류를 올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사람 나한테 돈 빌려줬습니다. 봐, 영수증 보십시오. 영수증을 증거로 내야 되고, 아, 차용증을 증거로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임대차 계약 종료됐다. 그럼 임대차 계약서를 내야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입증 서류하고 또 증거로 내지는 않지만 첨부 서류로 낼 게 있을 때 뭐 판례를 낸다든지 다른 그 참고자를 낸다든지 첨부 서류로 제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입증 서류 제출란이 있습니다. 입증 서류 제출인데 요 안에 보면 파일 첨부해가지고 올려요. 아니면 파일을 다른 데서 끌어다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쭉 올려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파일 첨부해서 내 컴퓨터에 있는 거길 들어간다든지 다 하실 수 있죠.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등록을 누르면 등록을 누르면 밑에처럼 이렇게 딱 떠요. 그리고 자동적으로 알아서 갑 일 호증 이렇게 나옵니다. 갑 일 호증. 아주 컴퓨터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갑 일 호증 난에 내가 파일 명칭이 있다. 이 파일 명칭을 수정하실 필요가 있어요. 어, 갑동이 엄마한테 온 거 이렇게 적어놨으면 안 됩니다. 영수증, 영수증, 차용증, 차용증 고친 다음에 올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첨부 서류가 있으면 첨부 서류 넣어 마찬가지로 파일 첨부 끌어당겨서 넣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것도 다음. 그 다음에 법원에다가 재판을 받으려면 인지대하고 송달료를 납부해야 돼요. 인지대는 법원에 내는 재판받는 비용이고, 송달료는 법원이 상대방한테 문서를 보낼 때 우체국 비용이 들다는 그 송달료를 내야 돼요. 얼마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인지대하고 송달료를 이제 납부하게 되는데, 그 이전에 소장을 먼저 딱 치면 이렇게 조그만하게 나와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모든 문서의 내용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합니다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야 됩니다. 확인. 확인을 누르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인지대 송달료가 나오는데, 이 납부 방식이 대법원에서 계좌를 하나 생성을 해요. 거기다가 돈을 넣는 수도 있고 신용카드에다 넣을 수도 있는데, 신용카드를 하게 되면 카드 수수료가 붙잖아요. 그래서 이 금액이 클 경우는 카드 수수료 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법률사무소는 가상계좌를 생성한 다음에 대부분 이래가지고 계좌 나오면 보내드립니다. 그럼 거기다 입금시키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좀 지금부터 설명하는 가상계좌가 좀 힘들다. 그럼 신용카드로 바로 납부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삼천만 원을 청구했는데 자동적으로 알아가지고 십이만 육천 원을 딱 적습니다. 컴퓨터가. 그래서 인지액 납부를 할 때 십이만 육천 원 나오는 요 금액을 이제 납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납부 당사가 누구냐? 김조영이면 김조영, 홍길동 홍길동 거기 있는 거 쓰시고 납부인 선택도 쓰셔가지고 하는데, 만약에 인지액이 소송 진행하다 보면 남는 수가 있어요. 중간에 소를 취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런 수도 있는데 뭐 과오납됐다든지 이런 경우 때 환급 받을 수 있는 계좌, 본인 계좌를 은행별로 정하셔가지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계좌 확인을 하면 아무 계좌나 넣으면 안 돼요. 이, 뭐 그런 계좌가 확인 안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본인이 쓰는 계좌를 해가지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송달료를 나오는데, 송달료도 마찬가지로 오만 이천 원 자동적으로 딱 나옵니다. 그 다음에 납부자 환급 계좌인데, 요거는 또 쓸 필요 없이 인지 환급 계좌 동일하면 체크하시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탁 입력이 됩니다. 탁 입력이 되니까 거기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가상계좌번호도 나중에 나옵니다. 내가 대법원 걸 받고 싶은데, 대법원에다 가상계좌에다 돈을 입금하고 싶은데 가까운 데 가고 싶다, 아니면 자주 거래하는 데 가고 싶다. 그러면 신한은행, 뭐 하나은행, 뭐 국민은행 어떤 것들 선택하셔가지고 한 다음에 납부 버튼을 누르면 계좌가 생성돼요. 근데 총 납부할 금액이 얼마인지는 이렇게 나옵니다. 십칠만 팔천 원 이렇게 딱 나와요. 그러면 납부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출하고 전자서명을 하는 건데, 요렇게 해가지고 하면 이제 쭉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가지고 어, 소장하고 그 다음에 뭐 증거하고 이런 식으로 다 있구나 해가지고 넘어가는데, 여기 보시면 사건 분류 질문지는 작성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대신 제출을 하게 되면, 제출을 하게 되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거기다가 내 공인인증서, 어, 원래 로그인할 때 썼던 공인인증서에다가 다시 서명을 한번 전자서명을 해야만 그 다음에 제출이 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아까 봤던 다음 또는 제출, 이걸 잊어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 다음에 반드시 나중에 제출까지 꾹 해가지고 제출이 됐습니다라는 화면이 뜰 때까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가상계좌에다가 돈을 반드시 입금하셔야 돼요. 입금 안 하시면 인지를 납부 안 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소장 각하명령이 내려옵니다. 소, 소, 새로 해야 돼요. 예, 새로 해야 되니까 거기까지 꼭 해주셔야만 됩니다. 자, 홈페이지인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오면 오른쪽 하단에 차원이 다른 나홀로소송 서비스 안에 각각 넣어 놓도록 하겠으니까 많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